간다 간다 간다.
안녕. 안녕. 이 손 흔들어야지. 안녕. 와, 엄마 진짜 많이 바뀌었지?
와, 이거 뭐야 이거?
엄마 이거 봐봐. 바베큐도 있어.
와, 진짜 많이 바뀌었는데?
대박이지? 아, 진짜 대박인데?
아, 소름 끼치는데? 어. 아, 소름 소름.
요마 진짜 대박이지?
아, 진짜 배고파 미치겠어. 아.
뭐 먼저 먹을까?
네, 예약, 예약이. 아, 안 돼. 아, 이거 되게 많다, 진짜 종류. 와.
요미 먹방.
고르곤졸라 피자.
맛있어?
음, 맛있는데? 이게 별로야?
응. 음, 이거 맛있어. 이거 진짜 짜. 먹을.
음, 맛있다 이거.
음.
뭐 우리 오늘 좀 많이 먹는 거야.
그치?
응.
둘 다 빈속이라서 그래. 근데 살짝 배불러. 뭐라고?
먹어봐. 이게 맛있는 부위야.
너무 짜!
왜? 그렇게 짜? 왜 짠 게 좋지 않아?
내가 엄청 짜게 먹는데 내 입맛에 짜면 엄청 짠 거지.
생선고기보다 낫잖아.
그래, 맛있어. 그냥 맛없던 거 안 했어. 맛있어. 잘 구웠어.
진짜로?
음, 딱 맛있는 그거야. 질기지도 않고.
기다려봐. <clears throat> 지금 먹는 게 부채살이래.
음. 요미 옆으로 좀만 와.
아, 이거 다 먹었어? 이게 채끝살.
어어어. 배불러.
이거만 먹어봐.
음.
이게 채끝살.
어때?
너무 많이 익었는데? 배탈 나는 거 아니겠지?
봐봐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아, 됐어, 됐어.
그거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, 먹지 마.
다시 먹어볼게. 아, 이건 괜찮다.
난 안 먹을래.
튜브 스테이크인데?
배 터질 것 같아.
음, 이거 안에가 진짜 확 달라. 깜짝 놀랄걸? 톡 터져 그냥.
뭐 아까?
이렇게 피해.
동영상 찍고 있잖아.
그래서 그런 거지?
응.
아, 왜 이렇게 맛있어?
구독자님들도 맛있는 거 드세요.
드세요, 드세요.
안녕. 아, 이만데 진짜 잘 먹었지?
음, 진짜 잘 먹었어.
진짜 잘 먹었다. 배가 터졌어.
아이스크림.
응?
배 부르지?
응. 홍대로 안녕.
빠빠빠빠빠빠빠.
하나, 둘, 셋 하면 뿅 하는 거야.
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뿅!
하나, 둘, 셋, 뿅! 맛있지? 가자. 진짜 맛있지? 가자.
아.
삼십 분을 헤맨 끝에 야시장 도착했어요.
아. 동영상이야?
어.
여기서 사진 많이 찍어. 놀고 먹고 쉬고. 진짜 인생은 졸라 my way만.
유미 가봐.
아, 멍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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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베이컨도 있어.
어.
베이컨 맞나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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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로?
응, 진짜 맛있어. 응, 좀 더 먹어봐. 어때?
아,
케첩 찍어 먹어볼래?
여기 첫 끼야, 첫 끼.
음,
음. 밤도깨비 첫 끼, 첫 끼예요.
잘 나오나 봐.
나와.
응. 밤도깨비 첫 개예요. 그거는 감자튀김 카오 맛.
음.
음. 근데 나는 베이컨은 싫어.
괜찮아, 괜찮아. 왜? 그거 맛있어 보였잖아.
음. 음.
뭔가 칠리야, 먹어봐. 칠리는 어때? <laughs> 별로지 않아?
음. 음.
칠리였나, 이거?
음. 핫칠리.
음, 맞죠, 맞죠, 칠리.
이걸로 배 채우겠는데?
맛있어. 밤도깨비가 진짜 할 게 많아요.
근데 줄이 많은 데는 많은데 없는 데는 아예 없어요.
음. 음.
우리도 이거 이 분 만에 받았어요.
근데 이, 맛있어요.
밤도깨비
음.
감자튀김 오천 원인데 괜찮아요. 밤도깨비 야시장 어땠어?
좋았지. 좋았는데
응.
생각보다 줄이 진짜 길었고.
그게 뭐가 길어?
밤도깨비가 좋은 게 아니라 너랑 있어서 좋았지.
인형 뽑았어. 제일 예쁜 도깨비. 맞지? 오늘 좋았지?
엄청 좋았지.
응.
너무 좋았어. 다
집에 갈게. 내일 보자.
내일 볼 수 있는 게 진짜 중요한 거잖아.
고롬이 고롬이.
잘 가.
안녕.
안녕. 내일 봐요. 뭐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아,
거기 검색을 해야지.
여기 나도 나올 수 있겠네.
어?
아, 아, 이렇게 찾는 거 오바지?
어. 여기 드마리스 치면 되지.
아, 맞네, 맞네.
그거 뭐 봐서 뭐해?
이거 봐. 이거 봐, 내.
여기 보여줘.
보이려나?
안 보여.
안 보여. 네, 대충.
이름이 뭐야?
이름?
피제이.
아, 그래도 앱으로 간다.
여기 있어?
없어. 조금만 기다려.
내 거, 내 거 돼.
아, 내 걸로.